어, 여기서 좀 더 이어가지고 섞어볼 건데, 음, 잠깐만, 이게 포크가 됐나? X, Y, X, Z, X 안 됐네. 음, 얘를 이렇게 해보자. Input type text placeholder 뭐 이름 쓰게 할 거야. 여기에 나이 쓰게 할 거야. 뭐 이게 얘네 때문이지 또. 이렇게만 해놓자. 어. 하고 const number set number useState 영 할 거고요. Const input age ref use reference null 이렇게 할 거야. 여기도 필요하겠지? useRef 이렇게 세 개 넣어놓고 음, 그 다음에 좀 나눠놓자. 나이 그러니까 얘는 number로 가자. 숫자니까. ref에다가 이거 이렇게 넣을 거야. 버튼 증가해서 여기다가 넘버 값 집어넣을 거고요. on click 해서 아, set number는 number 플러스 일로 넣을 거야. 그리고 input age ref current focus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그러니까 나이가 증가되면서 포커스가 어디로 가냐면 여기 나이 input으로 가는 거예요. input이 두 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건. 얘가 설정되어 있는 대상에 포커스 해라. 그래서 증가시키면 여기 포커스 되잖아요. 이제 다시 눌러볼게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시 눌러보면 이쪽에 포커스 되잖아요. 이쪽에 포커스 되는 거예요. 이 input에. 얘를 눌러서 이게 실행되면 이 reference를 통해서 얘한테 이제 어, focusing이 된다. 여기서 말하는 current는 얘겠죠, 그럼? 이 input이겠지? 음, 이거에다가 name reference도 만들어 놓을 거야. input name reference 하고 얘도 input name reference로 이렇게 해 놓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최초에 이때는 언제 언제를 말해요? 이때 이때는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쪽에 포커스가 되는 거죠. 얘를 이제 최초에 그냥 한번 해야지 하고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마 오류 날걸 이거? 어. 왜 오류 날까요? 찾을 수 있을걸? 왜 오류 나는지? 응? 응. 얘 초기값 뭔데 지금? null이잖아. 이게 null이라는 거 아니야? null의 포커스가 어딨냐고. current가 어디고. 그런 거예요. 이 코드를 실행하고 실행하고 나야만이 뭐 뭔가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input이 그려져야 이 focusing을 하던 말던 할 거 아니야. input 전에 그냥 이렇게 focusing이 돼버린대. focusing 할 대상이 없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거? 그러니까 초기 값이 null인데 아무것도 없는 거에 focusing을 어떻게 맞추냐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어 얘를 위치시켜 놓을 때 요게 뭐야? 이, 이거잖아. 이 return의 괄호가 얘잖아. 그럼 이 밑에다 놓으면 얘는 실행될 일이 있어요? 없을 거 아니야. return하면 끝인데 그 다음에 어딨냐고. 이놈 위치 보면은 return의 괄호에서 빠져나와서 그 다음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return하고 끝났으므로 마주칠 일이 없는 코드 아니야, 얘는. unreachable이잖아요, 그럼 얘는. 그러면은 얘는 언제 실행돼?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 set timeout 이거 뭔데? 이렇게 해놓고 나서 천 이래버리면 이건 뭐야? 일 초 뒤. 일 초 뒤에. 봤어요? 다시 해볼까? 제가 얘를 살려볼게요. 저기 이름 쪽에 focusing 언제 되는지 보세요. 살리면 지금 좀 뒤늦게 focusing이 되잖아요. 이건 가능하지. 왜냐면은 얘는 언제 실행되니까. 다 하고 나서 다음에 실행되니까. 그래서 왜 저번에 그거 했었잖아. 자바스크립트 동작 원리 하면서 뭐 stack queue 뭐 이런 거 하면서 했었잖아요. 대기 번호 받아서 얘는 이제 어 나중에 될 것 같은데 인 거 아니야, 얘는. 있잖아. 이 함수를 일 초 뒤에 실행, 실행시켜 주어 인 거니까요. 그러면은 일 초 너무 큰 거 같아. 이렇게 하면 바로 되는 거지, 이거. 대신에 set timeout도 set timeout도 set timeout은 여전히 뒤늦게 실행되는 게 맞지만, 그지? 왜 그래서 그때 했었잖아요. 뭐 일, 이, 삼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는 거였나? 그런 거 했었잖아. 그 자바스크립트 이거 열어가지고. 어? 기억나죠? 뭔지 알죠? <clears throat> 요거 보면 될 거예요. 여기서 똑같은 실험 했었어. 그 아마 삼 초였나? 뭐 뭐를 다시 영으로 돌렸을 때 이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면서 했었어요. 그러니까 살짝 늦게 할 수는 있어. 그리고 바로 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 그리고 애초에 얘를 없애도 될걸? 될 거야, 이거 아마. 어, 지연되는 시간 아예 설정 안 해놔도 될 거예요. 그럼 이거 영이랑 똑같은 거야, 지금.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그 useEffect useEffect를 쓰게 되면 input name ref reference에 current focus 하면은 막 렌더링 다 되고 나서 뭐 안 썼지? 막 effect 어? input name reference 최초의 함수가 실행될 때 input name reference의 current의 focus 얘 때문인가? 다시 실행해보면 어, 되네. 바로 되네. 지금 컨트롤 shift 칠 누르면 그냥 강제 실행이잖아요. 실행해서 보면 뭐야? 돼 있죠, focusing. 그지? 그럼 효과는 얘랑 똑같네. 얘가 하는 일이 뭐였죠? useEffect? 재실행 방지지만 그 이전 거에서 확인했을 때 대괄호 의존성 배열이 있다 없다로 갈렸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여기 지금 최초의 focusing이 되어 있는 거고, 내가 증가 누르면 얘를 누르면 어디로 가? 나이로 가. 근데 지금 어디로 갔어요? 이름으로 갔죠. 잘 보세요. 이거 그 focusing 되는 거 되게 빠르게 움직일 거거든요. 누르면 나이로 갔다가 이름으로 가. 보여요? 깜빡깜빡거리는 거? 이렇게? 왜 그러겠어요, 그러면? 어, 여기 의존성 배열 안 넣어서. 얘도 계속 반복적으로 렌더링, 아, 뭐, 반복 실행을 하고 있는 거지. 그지? 근데 여기다가 내가 이렇게 써주면, 내가 지금 보면 최초의 focusing 여기도 있죠. 돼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차이 나나? 차이 나지? 어. 내가 여기 이 버튼 누르면 어디로 가요? 나이로 가서 고정이야, 이제. 방금 전이랑 달라요. 요거 하나로. 왜냐면 의존성 배열이 추가됐으니까 얘는 최초에 한 번만 실행으로 바뀌었거든.
이해돼요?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되는지? 최초에 focusing 되는 부분은 이름이 맞다. 대신에 버튼을 누르면 얘는 이제 효력을 다했으므로 여기만 focusing이 되는 거죠, 반복적으로. 얘 이렇게 써주면 단 한 번만 실행된다 인 거고, 배열 빼면 뭐 안 쓴 거랑 똑같다. 마찬가지로 어, 이제 그 다시 실행이 된다인 건데, 어 얘가 지금 타이밍이 늦는 거잖아요. 그러면 타이밍이 늦어야 되는 때는 언제일까요? useEffect. 음, 지금 이걸 보라고 하면 이건 좀 어렵잖아. useEffect 이거 언제 쓰는 건데 해서 이제 설명 나오는 거 보면은 좀 말 자체가 어렵단 말이야. 보지 말란 뜻이에요. 나중에 보세요, 그냥.